<clears throat> 도적질하지도 말찌니라, 이런 제목으로 십 계명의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팔 계명은 도둑질을 하지 말라는 금령입니다. 도둑질이라고 번역된 원문의 의미는 훔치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고요. 속이다라는 뜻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계명은 단지 이웃의 소유를 훔치거나 빼앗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웃의 권리나 이익에 손실을 입히거나 그것을 침해하고 압력을 가하는 모든 것을 금한 그런 명령이죠. 뭐 이 계명 역시 앞에 얘기한 도둑질, 그러니까 살인이나 간음, 네, 그와, 그것과 동일한, 동일한 수준의 하나님 앞에 중대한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거나 혹은 속이거나 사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재산을 갈취하는, 빼앗는 모든 일들이 도둑질에 해당되는 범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칠까요? 왜 속여서 빼앗으려고 할까요? 문제는 마음의 탐욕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그냥 만족하고 살면 되는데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각자에게 쳐놓은 그 선 안에서 살면 되는데 기어이 그 선을 넘어가고 싶은 것이죠. 주어진 것에 만족할 수 없기 때문에 도둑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당한 노동의 방법을 통해서 정직하게 이익을 추구하면 되는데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 거죠. 허락되지 않은 방법으로 다른, 다른 사람의 것을 속이거나 훔치거나 뭐 합법적이거든 비합법적이거든 빼앗아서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모든 우리의 마음에서 비롯된 탐욕, 욕망, 이기심, 여기서 모든 도둑질이라는 이 사악한 죄가 발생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실 때 전부 다 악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마소라 사본에는 이 구절이 그리고 너는 결코 도둑, 도적질하지 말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코 도적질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왜 결코 도적질을 하지 말라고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엄중하게 강조해서 이 계명을 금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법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질서를 가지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채우시는 은혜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도우면서 사랑 안에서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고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아름다운 삶을 영위하기를 하나님이 바라셨던 거죠. 그런데 도둑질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모든 필요를 공급하고 채우시는 하나님에 대한 도전과 거부와 반발이 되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의 대의를 버리고 지극히 이기적이고 사악한 욕망에 사로잡힐 때 남의 것을 훔치고 빼앗고 속여서 취하고 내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불이익에 대해서 눈을 감아버리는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한 자가 그것에 상응한 보응을 받, 보상을 받아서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이게 정당하고 합법적인 원리입니다. 그런데 게으르고 나태하고 불성실한 삶으로 일관하던 사람이 불법적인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거나 속이는 방법으로 다른 사람의 재산을 빼앗아서 취하는 것, 이 명백한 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열심히 일한 사람이 그렇게 해서 재산을 모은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게 당연한데 매일 놀고 탕진하고 즐기고 게으르고 그랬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부자의 집에 담을 담고 들어가서 재산을 훔쳐요. 이게 얼마나 악한 짓입니까? 많이 가진 사람은 훔쳐서 내가 취해도 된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이 악한 인간의 본성이에요. 가지지 않은 사람들의 상대적인 가진 사람을 향해서 갖는 자기 자신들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려고 하는 이런 아주 아주 잘못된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가진 사람은 다 도둑놈인 거고 안 가진 사람은 가진 사람의 것을 다 취해서 자기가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아주 잘못된 생각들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돈을 벌고 사람들을 속여서 이익을 취하는 것은 죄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자, 보십시오. 음식점을 하는 사람이 보다 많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불량한 재료, 아주 단가가 싸고 아주 그 질이 나쁜 이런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많은 이익을 취한다. 도둑질이란 말이죠. 도둑질. 좋은 음식 재료를 써서 마진이 적더라도 좋은 맛있는 양질의 음식을 공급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음식을 먹게 하려고 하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집을 찾아서 아, 이 집이 정말 재료가 좋고 맛있는 집이다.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이 찾아서 돈을 모으는 방법이 합당하고 정당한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그게 도둑질이란 말이죠. 계량 저울을 속여가지고 더 작은 양을, 적은 양을 정가를 받아서 팔았, 팔았다. 도둑질이란 말이죠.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에 해내야 될 일들을 사적인 용무 때문에, 회사에서 사적인 용무 때문에 그걸 미루고 미루다가 그거 다 하지 못하고 퇴근하는 거예요. 오늘까지 이 일을 마무리하고 퇴근을 했어야 되는데 뭐 농땡이 부리고 뭐 다른 일 하다가 그, 그 일을 다 끝나지 않고 그냥 하루가 지났단 말이죠. 그리고 월급 받습니다. 도둑질하는 겁니다. 대기업이 힘이 없는 작은 기업을 향해서 적대적으로, 적대적 엠앤에이라 그러죠. 기업 인수하고 합병하고 영세한 기업이나 상인들 상권까지 빼앗으면서 문어발식으로 기업 확장하고 다 사악한 도둑질입니다.
이미 충분히 일한 대가를 받고 있는데도 충분히 자기들이 일한 것에 대해서 어, 객관적으로 충분한 대가를 받고 있는데도 그 이상의 과도한 임금의 인상을 위해서 노동쟁의를 일으켜서 투쟁을 하고, 예, 불법적으로 파업하고 도둑질하는 겁니다. 다 사악한 도둑질입니다. 반대로 노동자들의 임금과 노동력을 착취하면서 이익 제대로 분배하지 않고 그렇게 악덕하게 부정축재하는 기업주들 도둑놈들입니다. 용서하십시오. 신앙 안에서도 도둑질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시간, 하나님께 헌상해야 될 정한 구별된 물질, 반드시 함께 해야 될 성도와의 교제, 이런 것들을 임의로 다 자기를 위해서 사용한다? 도둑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재능과 능력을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자기의 명예와 부를 위해서만 모두 사용한다면 그 사람, 하나님 앞에서 명백한 도둑질을 하고 있는 죄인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몸이 건강함에도 일하지 않는 사람들, 그렇죠. 몸이 건강해서 나가서 노가다라도 뛸 수 있는데, 아, 일단 삼 디, 아, 그런 일은 내가 대학까지 나와가지고 할 수 없고, 어떤 특별한 이유도 없는데 수고하고 땀 흘려 일하지 않고 집에서 놀아요. 예, 그러면서 거저 이렇게 뭐 지자체에서나 국가에서 주는 어떤 혜택만을 받으려고 하는 이런 태도와 자세, 전부 다 도둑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게으르고 나태한 삶을 살아가는 실업자들에게 국가가 복지 혜택을 주죠. 동성애를 즐기다가 에이즈에 걸린 환자들 엄청난 예산 들여가면서 국가가 그들 다 치료비 전액 지원합니다. 이것은 국민이 내는 세금을 국가가 도둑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든 일할 수 있는 사람은 그 노동을 통한 대가를 얻어서 삶을 영위하게 하시는 것이 성경적 원리입니다. 데살로니가 삼 장 십 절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분명히 말씀했죠. 그가 살아갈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얼마든지 자기의 생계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무 노력하지 않고 무의도식하는, 그것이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은 전부 다 도둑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일을 하지 않아도 국가가 무작정 돈을 주는 것은 그들을 돕는 일이 아닙니다. 일자리를 마련해주고 땀을 흘리면서 일한 대가로 소득을 얻어서 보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그 삶의 환경을 바꿔주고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일할 기회를 제공해주는 게 그게 근본적인 복지가 되는 것이지, 그 맨날 돈만 이렇게 퍼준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뭔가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지 못하도록 한다. 잘못된 거라는 거죠. 옳은 방법, 옳은 방법의 구제도 복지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그 능력에 합당한 대우를 받기를 원하시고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공정하게 얻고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원리를 따라서 모든 사람들이 아주 평화롭고 자유롭고 싸우지 않고 뺏거나 취하지 않고 다 자족하면서, 그리고 부족한 사람이 있다면 정말 도와야 될 고아나 과부로 대표되는 경제적 행위를 할 수 없는 이런 사람들은 가진 자들이 자기들의 것들을 베풀고 나누어서 그들을 먹게 하는, 살아가게 하는 이런 구조의 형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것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과도한 업무로 삶의 질이 다 떨어져 전부 다 파김치가 돼서 집에 들어오고 가정은 거의 풍비박산이 나버리고 거의 일주일 내내 대화가 없는 부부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런 현실과 더불어 싸워야 되는 거죠. 왜 인간이 태어나서 그 돈 때문에 모든 중요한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살아야 되냐 이거죠. 부모가 자녀가 어렸을 때부터 자라가면서 그 중요한 시간 시간들을 함께하고 사랑해주고 많은 아름다운 추억들을 만들어가야 되는데 다 아버지 어머니 전부 다 나가서 일하고 아이들이 맨날 집에 있고 맨날 아이들끼리 운동하고 아이들끼리 소풍, 아이들끼리, 이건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고 돈으로 환산될, 환산될 수 없는 것인데 이 사회가 그렇게 인간다운 모든 삶을 빼앗아가고 있다. 그것과 더불어 싸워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 이거보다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 그러니 사회 세상 사람, 이 사회 세상 사람들을 보시면 점점 흉악해지고 속이고 빼앗고 훔치고 점점 이런 일들이 늘어나는 겁니다. 점점 세상은 발전해 가고 있는데 빈부의 격차는 더 벌어지고, 그러니 가지지 않은 사람들의 상대적 박탈감은 더 커지고, 나도 저렇게 살고 싶고 저렇게 먹고 싶고 입고 싶고 타고 다니고 다 하고 싶은데 나는 돈이 없어요. 그럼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뺏는 거죠. 훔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아프리카에 산단 말이죠. 그러면 훔치고 뺏고 싸우고 하지 않아요. 너나 나나 다 벌거벗고 있고 너나 나나 다 바나나 한 조각 먹고 이렇게 파인애플로 식사 때우고 이럴 것 같으면 뺏어 오히려 나눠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돈이면 못하는 게 없는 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는 더 범죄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더 사람이 흉악해지고 흉포해지고 가진 사람은 더 악착같이 지키려고 하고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라도 가진 사람을 뺏어서라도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나도 좀 즐겨야 되겠다. 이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는 것이고 그런 범죄가 끊어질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말입니다. 이렇게 사, 사회가 점점 흉악해지고 속이고 빼앗는 일들이 많아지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분명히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실패한 사람들에게 일어설 힘을 주고 생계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지속적으로 전달되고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를 돕는 일들이 교회를, 그리스도인들을 중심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면 세상은 더 흉포해질 것입니다. 세상은 더 길길이 날뛰면서 이 어떤 좁혀지지 않는 격차 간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온갖 악한 일들이 세상에서 계속 일어나게 되겠죠. 우리가 우려하는 것도 그거지 않습니까? 북한이 우리나라의 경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따라왔을 때 통일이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얘기하는데, 북한은 바닥이고 한국은 이미 북한의 수십 배 되는 이런, 어, 국민 그 소득의 기준, 저 어떤 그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통일이 된다. 북한 사람들은 한, 하루, 하루아침에 약탈자들이 되는 겁니다. 너희는 칠십 년 동안 잘 먹고 잘 입었지 않느냐? 어? 다 내놔라. 이제 우리도 그 맛을 봐야 되겠다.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리가 나겠죠, 난리가. 교회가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싫어하면서 따뜻한 도움의 시작점이 되지 않는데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서 선을, 자선을, 의를, 구제와 베풀물, 그들이 본을 보입니까? 교회가 그 일을 앞장서지, 신자가 그 일을 하지 않는데. 불가능한 이야기죠. 그 훔치고 빼앗고 욕심을 내는 사람들이 점점 이 세상에 많아진다는 것은 그런 죄를 억제할 기능을 그 사회가 상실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인데, 그 사회가, 그 사회 속에 그 기능을, 그 기능을 수행하는, 어, 그 핵심이 어디예요? 교회잖아요. 근데 교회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세상이 이렇게 망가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나 죄악이 존재했지만 그 사회의 죄악이 더욱 창궐해지고 급증하고 있는 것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교회와 성도들이 그 직무를 유기하고 있기 때문이라. 언제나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뻐하고 자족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쓸 것을 공급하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연단하시는 방편이라는 것을 믿는, 그래서 슬플 때는 슬, 어려울 때는 어려울 때대로 감사하고 여유로울 때는 여유로울 때대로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져야 세상이, 사회가 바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이 더 자린고비고 더 움켜쥐고 더 안 내놓으려고 하고 더 이기적인데 세상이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불가능한 얘기죠.
언제나 악한 방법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일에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깨우는 양심이 되어야 하고 그러한 일에 동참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한테 이익이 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불이익을 당하고 재산을 잃게 되는 이런 일들을 묵인하는 것은 그건 절대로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양심이 아니란 말이죠. 여전히 저에게 이런 질문들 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주식을 하면 되냐 안 되냐. 주식을 안 해야 될 열 가지 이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누군가는 주식을 해서 이익을 얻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길바닥에 나앉습니다. 집이 날아가 버립니다. 그럼 내가 이익을 얻자 그래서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드는, 이혼하게 만들고 가정에 쪼개지게 만들고 합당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건 나만 이익이 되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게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당한 합법적인 이윤 추구의 방법이라 할지라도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데, 누군가는 한강에 가, 그것 때문에 주가가 폭락한 것 때문에 누군가는 죽음을 생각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초래되는데 깊이 생각해야 되는 거죠. 모든 종류의 불로소득, 돈을 움직이는 일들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이 각별히 유혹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다 도둑질이 될 수 있으니까요. 무슨 왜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시세 차익을 노리고 집을 사고 팔고 이런 짓들을 그렇게 많이 하는지. 여러 모양으로 재테크를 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 그것이 위법이나 탈법이나 편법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겁니다. 왜? 다 도둑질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경로로 우리의 통장에 돈이 쌓이는지를 다 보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돈에 집착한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돈에 집착하고 그 돈에 대해서 점점 밝아진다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부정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부당한 이익을 취하느니 차라리 손해를 보세요. 손해를. 그게 합당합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손해를 본 것이라면 하나님이 만회하시게, 만회시켜 주시겠죠. 그의 정직함과 진실함을 보고 하나님이 그를 회복시킬 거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하지 않는 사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지 않는 사람이 좋은 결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요행수를 바라는 것 도둑질입니다. 열심히 공부 안 했으면 학점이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열심히 그렇게 공부하고 자격증을 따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으면 취업하는데 어려움 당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렇잖아요. 그게 정직한 거잖아요. 근데 요행수를 바란단 말이에요. 백을 쓰고 말이죠. 누구 백으로 뭐 낙하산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러운 짓인데도 그렇게 해서 기업에 들어가 놓고 교회 와서 간증하죠. 응? 하나님이 이렇게 넣어줘. 그게 하나님이 넣어준 거예요? 백을 써서 들어간 거지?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런 걸 간증이라고.
얄팍한 마음들입니다. 신자는 노력한 만큼의 결과에 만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좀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시고, 좀 어렵게 살면 어렵게 사는 대로 살다가 끝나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으니까. 그 뭘 거기에 그렇게 목숨을 걸고 그렇게 할 만한 가치가 있냐는 거죠. 더 노력한 사람이 더 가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러나 더 가진 사람은 항상 덜 가진 사람과 나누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인의 마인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잖아요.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기도문의 모든 주어는 우리잖아요. 우리. 그것이 바로 그것을 뜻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모두 완전한 충족 가운데 살아가도록 세상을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예, 과부와 고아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왜 그런 불쌍한 사람들을 우리 곁에 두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누군가의 인생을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만드셨을까요? 도움을 받으라고. 예, 마땅히, 마땅히 사람들이 그렇게 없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자를 두셨어요, 우리 곁에. 예, 그들은 모든 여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여유가 있지 않아도 도움을 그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신, 말씀하신 명령에 따라서 살아가야 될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그들은 도움을 받아서 살아가도록 하나님 그렇게 섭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사회라면 이런 이퀄라이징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균형이 계속 잡혀져야 된다는 거죠. 조율이 되고 조정이 되고 평화롭고 자유롭고 공, 공존하는 모든 사람이 함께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은 그럴 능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단 말이에요. 다 이기적이니까. 그러니까 그 모자란 부분을 결국 누가 감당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에 대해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그 움푹 파인 부분을 채우고 메꾸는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일을 함으로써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걸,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는지를 우리의 그 선한 행위와 나눔과 섬김과 배려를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움푹 파인 구덩이가 메꿔지는 걸 세상 사람들이 교회와 신자를 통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러니까 교회가 필요한 것이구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위대한 것이구나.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저들이 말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로구나. 그게 정상적인, 정상적인 교회와 세상의 그 관계란 말이죠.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는 올바른 시각이어야 되는데 그게 다 무너져 버렸잖아요. 응? 수천억, 수백억, 수십억 들여서 예배당 짓고 그것도 모자라서 아들한테 세습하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도둑놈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둑놈들이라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세상의 균형을 이루어 가야 되는 것이 교회의 몫인데, 성도의 책임인데, 오늘 한국 교회가 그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해 왔느냐? 감당해 왔다면 우리가 이런 대우를 받지 않겠죠. 지금 세상에서. 그런 일들을 교회와 성도가 잘 감당하면 세상은 건강하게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 일들이 교회를 통해서 올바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세상은 빠르게 오염돼가고 빈부의 격차는 더 벌어지고, 어려운 일을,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교회가 관심은 없고 예배당만 키우는, 땅만 사들이는, 그러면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그 교회들은 전부 다 공공의 적으로 대우받는 이런 일들이 이제 곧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단에서 가장 큰 교회가 우리 노회에 있습니다. 그 노회가 이번에 상회비 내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노회가 심각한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었고, 마찬가지 노회가 필요한 금액의 상회비를 총회에다 보내야 총회가 교단 전체를 움직이는 여러 일들을 할 수 있는데 엄청난 금액이 펑크가 났으니까 노회뿐만 아니라 총회 전체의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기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명백한 도둑질이란 말이죠. 도둑질. 교회가 이런데 누구를 욕하겠습니까? 욕심을 버리고 모두가 함께 초대교회처럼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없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없는 사람을 돕는 기준은 아까도 말씀드린 계속 퍼주는 것이 아니라 그로 하여금 자립할 수 있도록, 뭔가 경제행위를 하면서 이제 그 가난에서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뭔가 하나님이 주신 그에게 주신 어떤 능력으로 일을 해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게 핵심이거든요. 돕는 것에. 그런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영원한 나라가 그 영혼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세상 분명히 이 두 사람이 존재하는 그 영원한 나라가 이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그리고 그 영원한 나라가 여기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물질에 대해서 움켜쥐면 안 되는 거잖아요. 펴서 나누고 베풀고 나눠주는 거. 우리는 우리가 구할 영원한 하나님의 새 하늘과 새 땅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분이 예비하고 계신다고 말씀했잖아요. 더욱 그리스도 안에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모든 어려움들을 이제 이겨나가야 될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교회는 다시 신자는 어려움을 당할 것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세상의 제재를 받을 것이고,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 누구든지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 초대교회가, 그리고 역사 속에 하나님을 바르게 신앙하려고 했던 핍박의 시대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겪었던 물질의 고통이 우리에게도 찾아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예, 돈의 위력 앞에 많은 교회가 성도가 무릎을 꿇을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결국 그 돈 때문에 돈의 위력 앞에서 배도하고 쉬운 길을 선택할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더욱 지체들을 사랑할 믿음을 주시고 물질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빠지게 되는 이런 치명적인 죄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구별시켜 주시고 정말 모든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심을 믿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럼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나뿐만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신다고 믿고 우리는 감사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욕심 없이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의 반대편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지향해야 되는지에 대한 궁극의 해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팔 계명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모든 이익에 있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가, 무죄한가, 탐욕과 탐심으로부터 자유한가, 도둑질하는, 도둑질하지 않는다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물질을 통해서 도와야 될 자들을 돕는 것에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원하시는 이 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채우심과 공급하심, 우리의 필요를 놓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달라고 오늘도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